경기도 화성시 송산면 사강리 계획관리지역의 대지와 전으로 이루어진 전원주택지입니다. 432제곱미터에 130평, 연면적은 102.32제곱미터입니다. 31평이고요. 이번 물건지는 사강리에 위치한 만큼 사강 중심지와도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으며 전원주택 주변으로 도로 사정이 좋아 차량 진출입과 차후 건물 용도 변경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전원주택 내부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입구에 진입하자마자 거실 내부의 통창으로 남향 서향을 동시에 바라볼 수 있으며 안으로 들어서면 방 2개와 주방 그리고 뒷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면 방 하나가 있어 깔끔하게 설계된 전원주택입니다. 마당으로 나가면 정자와 그 주변에 물이 흐르도록 모양을 만들어 놔서 차후 운치를 느낄 수 있는 곳이며 그 앞으로는 60평대 텃밭이 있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송산면 사강리 계획관리지역의 대지와 전 432제곱미터에 130평 전원주택지입니다. 연면적은 102.32제곱미터고 31평이며 매매 금액은 3억 6천만 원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송산면 칠곡리 331제곱미터의 100평의 물건지 소액필지를 소개합니다. 칠곡리는 지금은 한적한 시골 풍경을 하고 있지만 주변으로 400m 전방에 당성산업단지가 있고 그 위로는 송산테크노파크 일반산업단지가 있습니다. 이 산업단지로 인구가 조금씩 유입되고 있는 곳이 칠곡리입니다. 살짝 저평가된 부분이 많은 지역이 칠곡리지만 사강리 인접한 곳으로부터 가격 또한 좋은 곳이 칠곡리입니다. 이번 물건지의 최고의 큰 장점은 평수도 100평의 작은 평수에 지적도상 도로까지 접해 있는 토지다 보니 차후 호재로 인한 개발 압력이 들어올 경우 활용하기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칠곡리 필지는 농림지이지만 주변에 전부 생산관리로 지정되어 있어 토지에 붙은 도로 또한 생산관리 지역의 도로입니다. 개발 중인 당성산업단지와 400m 정도로 가까워 개발 압력을 받기도 좋은 위치에 있으며 주변에는 마을이 있어 투자 위치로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는 도로가 유실되어 있어 지적도상 도로만 접한 곳이지만 약 20여만 평의 당성산업단지와 21만 평 규모의 송산테크노파크 일반산업단지와도 가까운 곳에 위치한 만큼 이번 물건지는 꾸준한 개발 압력을 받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적도상 도로가 있는 농림지의 논, 경기도 화성시 송산면 칠곡리 331제곱미터 100평의 물건지 평당 55만원에 총 매입금액은 5,500만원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송산면 천등리 계획관리의 답이며 도로에 접한 특급 매물 1428제곱미터 432평입니다. 천등리는 천등산 기슭에서 시작하는 마을입니다. 독지리에서 사강으로 뻗어가는 도로가 중심이 되어 마을 지형이 나무 등잔 모양과 비슷하다 하여 천등이라는 명칭으로 불리게 된 곳이죠. 사강리에서 천등리를 가로지르는 도로가 송산로인데 이 도로는 송산그린시티와 연결되어 많은 차들의 유동성을 확보하는 데 일조하는 곳으로 변할 것입니다. 독지리 위쪽으로는 신세계 화성 국제테마파크의 4가지 테마 중 한 가지 테마가 이동하는데 국제테마파크 쪽 주거단지가 들어가면서 테마파크의 한 부분이 이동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테마파크라는 관광지 시너지와 송산그린시티로 이어지는 도로 한 축으로 천등리의 개발은 쉽게 될 것이며 확실한 투자처로 각광받게 될 곳이 될 것입니다. 요즘 송산면에서 관리지역 매물을 집중적으로 보자면 평당 금액이 정말 다들 어마어마합니다. 평당 150에서 200만원이 훌쩍 넘는 매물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허나 이번에 나온 토지는 평당 100만원입니다. 땅도 이쁜 최고의 급매물인 것 같습니다. 지금이 적기입니다. 아파트 값이 내려가고 땅값이 얼어붙은 지금이 여러분들이 가장 수익을 내기 좋은 적기, 지금 현금 자산을 보유해서 호경기 때 투자해야지 이런 생각이시라면 지금 자산으로 투자하시지 못합니다. 호경기는 몸으로 체감한다면 부동산 가격은 이미 높은 곳을 향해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물건지는 개발의 여지를 볼 수 있는 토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 도로까지 접한 물건지의 금액 또한 저렴하고 송산그린시티에서 뻗어져 나오는 도로와 연결성도 좋고 이보다 더 좋은 매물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빠른 선택만이 남아있지요. 지금 전화 주셔서 문의를 하시면 확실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송산면 천등리 계획관리의 답이며 도로에 접한 급매물 1428제곱미터 432평 평당 매입 금액은 100만원입니다. 저희 송산프랜드 부동산은 여러분들에게 좋은 물건만 소개하려고 열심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믿고 전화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